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 교회는 이번 주일 예배를 청년 헌신주일 이렇게 정하고 2부 주일 예배를 우리 청년들이 주도해서 드립니다. 청년 헌신주일이라고 하는 것은 청년들과 장년들이 함께 예배드리며 청년들이 예배 순서를 주적으로 맡아서 인도하는 주일을 말합니다. 대체적으로 우리 모든 교인은 장년들, 그리고 장년에서도 항존직 주도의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이러한 현실에서 1년에 몇 번이라도 청년 인도하는 예배를 드리면서 이 시대 청년들의 고민이 무엇이고 청년들의 생각과 삶이 무엇인지를 어른들과 나눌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청년 헌신주일을 정했습니다. 우리 교회가 정한 것이지 특별히 뭐 총회에서 정한 것 그런 건 아닙니다. 또한 청년들이 예배를 인도하면 청년들이 가진 새롭고 참신한 예배 분위기가 형성될 것이다. 그런 기대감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오늘 2부 주일 예배는 청년 헌신 주일 예배로 그렇게 지킵니다. 제가 청년들에게 하고 싶은 설교 주제가 마침 요나서 본문에 나와 있기 때문에 청년 헌신 주일 설교에도 요나서 강해 설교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나는 자신으로 인해서 바다에 태풍이 불어왔고 배가 파손될 위험에 처해 있다. 그렇게 배에 탄 사람들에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요나 자신을 물결이 거세게 휘몰아치는 바다에 던지라고 배에 탄 사람들에게 요청을 합니다. 태풍이 불어와서 거센 파도가 휘몰아치는 바다에 사람을 던지면 어떻게 될까요? 120% 죽습니다. 요나는 자신이 죽더라도 이 문제에 대한 책임을 자신이 지어야 된다, 이렇게 결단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한 자신이 죽음으로 그 책임을 감당하겠다, 이제 그런 마음입니다. 늦었지만 이런 측면에서 요나는 하나님의 사람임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배에 탄 사람들이 요나를 차마 바다에 던지지 못합니다. 배 파손을 막기 위해서 각자의 신에게 기도도 해보고 배에 있는 짐도 다 바다에 버려버렸는데 배 파산을 막을 수 없다고 판단하는 사람들입니다. 누군가를 희생양 삼으려고 제비까지 뽑았습니다. 다행히 신의 노용을 샀다는 요나를 찾아냈습니다. 그런데 막상 요나가 자신의 책임을 인정하며 자신을 바다에 던지라 이렇게 요구하자 배에 탄 사람들은 실행하지 못합니다. 산 사람을 험한 파도가 일렁이는 바다에 던진다는 것은 이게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짓이다, 그렇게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이 뱃사람들은요, 요나를 바다에 던지지 아니하고 떠나왔던 육지로 다시 돌아가려고 힘껏 노를 젓기 시작합니다. 대단히 감동적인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안 믿는 비유대인들이지만은요, 상당히 괜찮은 인간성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안 믿는 사람들도 풍부한 양심이 있고 안 믿는 사람들도 자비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 종교인들이 비종교인들에게서 배워야 될 점이 여럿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도 겸손하게 불신자들에게서 배울 점이 무엇인지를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저는 이게 그리스도로 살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안 믿는 사람들에게서 화해하는 모습을 좀 배웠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안 믿는 사람들은 크게 다투었다가도 화해를 잘 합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싸웠다 하면 화해하는 게 오래 갑니다. 믿는 사람들이 한번 틀어지면 다시 관계를 회복하기가 너무도 어렵습니다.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요, 갈등을 해결하는 능력은 비그리스도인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보다 뛰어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분, 개인 간의 갈등이 늘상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공동체 간의 갈등도 역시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서 항상 발생합니다. 그런데 갈등이 발생했을 때 갈등을 해소하고 갈등을 승화시켜서 더 나은 관계로 회복하는 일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매우 서툽니다. 여러분, 우리는 얼굴도 모르고 관계도 없는 사람하고는 갈등하고 충돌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한때 관계가 뜨겁고 친밀했던 사람하고 갈등하고 충돌합니다. 극단적으로 갈등하고 이혼하는 부부 역시도 한때는 뜨겁게 사랑을 고백했던 그런 사이였습니다. 부부끼리 사랑하기 때문에 크게 의지하고 싶어지고 크게 기대고 싶어합니다. 그러다가 의지하는 게 깊어지면 서로에게 부담으로 남고 기대하는 게 지나쳐서 서운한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아무리 뜨겁게 사랑했어도 갈등과 충돌을 극복하지 못하면 이게 왼수가 되어서 관계가 파괴가 됩니다. 목사로 살다 보니까는요, 사랑의 공동체라고 말하는 교회도, 교회의 지도자들의 모임인 노회도, 총회도 파가 나뉘고 갈등하고 충돌한 모습을 너무 많이 보아왔습니다. 우리 노회에 속한 몇 개 교회는 제가 직접 갈등하는 교회 화해위원장으로 유임받아서 교인들의 갈등을 조정해 보았고 화해를 이뤄내려고 노력을 해보았습니다. 다행히 화해가 잘 되어 수습된 교회도 있었지만은 끝까지 화해에 실패한 교회도 있었습니다. 특히 교회 지도자들이 모인 노회와 총회의 분쟁과 충돌에도 여러 번 개입해 보았습니다. 역시 교회 지도자들의 갈등을 풀어내는 일은 두 배가 더 어려웠습니다.
이런 일을 목격할 때마다 제 고민은 같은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하면서 그래도 뜨겁게 사랑을 말하는 사람들이 왜 갈등과 충돌을 미연에 방지하지 못하고 또 갈등과 충돌이 발생했을 때 화해와 조정이 왜 이리 어려운가 하는 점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 사랑이라는 단어를 너무 남용한 것도 하나의 원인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예수님과 같이 높은 차원의 어른이 할 수 있는 사랑을 흠 많은 우리도 하겠다, 우리가 그렇게 섣불리 나섭니다. 근데 여러분 꼭 기억해야 돼요. 사랑은 반드시 희생이 따릅니다. 희생이 동반되어야 이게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교인들끼리 사랑한다고 말은 하는데 희생 없는 사랑을 말합니다. 그러니 사랑한다고 말하며 한때는 혈연처럼 친밀하게 지내다가도 교회에서 단 한 번의 의견 충돌로도 이게 왼수가 되어버립니다. 사랑한 만큼 실망도 크고 사랑한 만큼 상처도 크게 생깁니다. 사랑이 깊은 부부가 갈라지면 더 무섭게 변하듯이 사랑의 공동체인 교회에서 더 크게 상처를 받고 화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 교회에서도 이제 사랑이라는 단어를 쓰기보다는 교회 밖에서와 같이 우애, 우정이라는 다른 단어를 쓰는 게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물론 우리가 습관적으로 사랑이라는 단어를 쓰지만 내용은 우정, 우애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은 희생을 동반하지만 우정, 우애는 거래가 동반이 됩니다. 서로에게 적절한 거래선을 지켜야 여러분 우애를 할 수가 있고 우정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부모들은 자녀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녀들을 위해서 희생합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한없이 희생해도 부모들은 행복합니다. 자녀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 우리 형제들끼리는 어떤가요? 형제들끼리 사랑을 우리가 우애라고 말하죠. 친구끼리의 사랑을 우정이라고 말합니다. 우애와 우정은요, 이 거래가 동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애가 아무리 좋은 형제라도 한 1억 정도 빌려서 갚지 않으면 그 우애는 당장 금이 갑니다. 그 믿을 수 없는 거예요. 친구끼리 아무리 친해도 1,000만 원만 빌려서 갚지 않으면 이게 우정이 깨져버려요. 그 우애와 우정은 선을 지키고 예의를 지키고 주고받는 거래가 분명합니다. 이렇게 거래가 동반된 관계를 갖다 보면 서로 조심하고 어쩌다가 우정이 깨져도 크게 실망하지 않습니다. 사랑의 관계가 깨진 것보다는 우정이 깨지면 그러려니 해버립니다. 상처를 훨씬 덜 받습니다. 세상에서의 만남은 그런 관계로 살아갑니다. 교회에서도 희생을 동반하는 사랑을 나눈다, 이 엄청난 단어를 쓰기보다는 차라리 우리가 거래를 동반하는 우정을 나눈다, 이렇게 말하는 게 훨씬 더 정직한 표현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야 서로에게 큰 기대하지 아니합니다. 서로에게 예의를 지키고 선을 지키면서 친밀하게 지냅니다. 서로 거래적 관계를 유지함으로써 오래도록 우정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혹 다툼이 있더라도 크게 실망하지 아니하고 잠시 소원해졌다가도 다시 거래 관계로 쉽게 화해하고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 가정에서도 자녀들이 성인이 되면은요, 부모는 성인들 자녀들과 사랑하려 하지 말고 우정을 나누려고 해야 돼요. 부모가 성인이 된 자녀를 사랑하면 부모는 사랑을 쏟은 자녀에게 그 어떤 기대를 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성인이 되어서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는 자녀들에게 집착까지 하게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말 듣지만 성인이 되면 말 듣습니까? 부모 말? 그래서 어른 된 자녀가 부모의 뜻과 다르면 부모들은 크게 실망하고 배신감까지 느낍니다. 그래서 돌봄이 필요한 미성년의 신분에서는 희생이 동반된 사랑을 부모들이 해야 합니다. 그게 부모입니다. 하지만 성인 된 자녀에게는요, 거래 관계를 가지고 우정을 나누면 부모와 성인 된 자식 간의 친밀함이 오래도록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혹 성인이 된 자녀가 부모의 뜻대로 인생길을 가지 않더라도 배신감도 느끼지 아니하고 실망감도 작아집니다. 부모가 반대하는 결혼을 해도 이게 이제 가끔 강한 부모들은 호적을 반하겠다 이런 엉터리 협박을 하는데 그거 하지 않습니다. 이럴 경우에 아, 내 자식이 이제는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구나 하고 적절하게 거리를 두게 됩니다. 부모가 성인된 자녀들에게 큰 상처를 받고 실망하는 이유는 성인된 자녀를 여전히 사랑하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부모는 헌신하고 희생하는데 자녀는 그 희생과 헌신의 기대치에 못 미치니까 부모는 자꾸만 이게 서운한 마음이 드는 겁니다. 이제부터 부모들은 다 큰 자녀들과 거래를 하면서 우정을 나누세요. 그러면 일생 동안 부모와 자녀 간에 서로 실망하지 아니하고 오래도록 화목하고 친밀하게 지낼 수가 있습니다.
다시 성경에 돌아와서 이제 배에 탄 사람들이 힘껏 노를 저어서 육지로 가려 했지만 배는 여전히 거센 풍랑에 휩싸여서 파선을 도저히 막을 수가 없습니다. 배에 탄 사람들은 할 수 없이 요나를 바다에 던지기로 결정합니다. 요나를 바다에 던진다. 이것은요, 사람을 죽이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들은 두려워 떨면서 이렇게 기도하며 요나를 바다에 던집니다. 화면을 한번 좀 보실까요? 이게 중요한 구절이기 때문에 화면을 보면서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주님 빕니다. 우리가 이 사람을 죽인다고 해서 우리를 죽이지 말아 주십시오. 주님께서 뜻하시는 대로 하시는 분이시니 우리에게 살인죄를 지우지 말아 주십시오. 여러분, 이 배에 탄 사람들이 죽음 앞에서 공포에 차 있는 모습을 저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죠. 아무리 급해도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일은 두려운 일입니다. 요나와 함께 배에 탄 사람들은 거센 파도로 인해서 배가 부서지면 자신들 모두도 죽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요나를 바다에 던지면 죽음에서 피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없습니다. 이 일은 사람을 죽이는 일인데 이 역시도 신의 분노를 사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모두는 죽을 수 없기 때문에 요나를 제물로 바다에 던지긴 하지만은 죽음 앞에서 고통스러운 상황에 빠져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죽음 앞에 서면요, 모든 사람이 다 신실한 종교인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꼭 기억해야 됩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이 여러분 전부가 아닙니다. 인간이 죽으면 끝이라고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만일 죽음이 끝이라고 한다면 인류 역사가 시작될 때부터 있어왔던 종교라고 하는 것은요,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종교는 죽음 앞에 서본 선각자들이 보이는 이 세상이 다가 아니라 이 사실을 깨닫고 종교를 창시하게 된 겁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은 사람들이 종교인, 신앙인으로 그렇게 여러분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시대가 종교의 시대가 아니라 과학과 자본의 시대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이런 시대를 살아가니까 우리가 죽음이 바로 눈앞에 있다는 사실을 망각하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특히 우리 청년들의 관심은 종교보다는 과학, 자본, 현실에 더 집중합니다. 죽음이란 공포, 두려움, 무서움에 이 직면해 본 사람은 신의 존재를 찾습니다.
종교가 철학과 윤리와 다른 건 죽음에 대해서, 죽음 너머의 세계에 대해서 자신 있게 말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본문을 통해서 요나와 배에 탄 사람들은 죽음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가 살펴보도록 합니다. 먼저 요나의 죽음관입니다. 요나를 비롯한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죽으면 조상들이 간 길로 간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에는 부활이라는 개념이나 부활이라는 신앙이 없었습니다. 살아생전에 창조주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게 이게 신앙입니다. 노예였던 히브리 민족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너무너무 잘 알았습니다. 히브리 민족인 이스라엘은 이 세상에 살면서 절대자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으로 살아가고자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며 살다가 죽으면 죽은 후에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는요, 오늘날의 신앙인처럼 섬세하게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 때문에 구약에서는요, 사람이 죽으면 조상들이 간 길로 갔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조상들이 간 길로 갔다. 신약에서처럼 죽은 후에 부활, 천국, 음부, 지옥 이런 개념이 없었습니다. 요나도 자신이 하나님을 배신했으므로 죽음으로 책임지려 하는 겁니다. 이제 이 땅에서의 자신의 역할은 끝났다, 이렇게 요나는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로 산 자신은 주님의 진노에 의해서 인생을 마감하게 되었고, 자신이 죽으면 조상들이 간 그 길로 가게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모든 조상들이 맞이한 그 죽음을 자신이 맞이할 때라, 이렇게 본 겁니다. 그래서 자신을 생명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맡기며 자신은 이 세상에서 생을 마감하려 합니다. 요나는 죽음이 두렵거나 공포이거나 무섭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도 죽으면 조상들과 같이 같은 길을 가게 된다, 이렇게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물고기를 준비해서 살릴 것이다, 이런 꿈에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요나는 사람들에게 자신을 커다란 파도가 무섭게 휘몰아치는 바다에 던지라고 담담하게 말합니다. 요나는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서 죽음을 의연하고 평온하게 그렇게 받아들입니다. 반면에요, 이 배에 탄 사람들은, 비유대인들은 우리가 이제 비신앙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죽음을 매우 두렵고 무서운 사건으로 보았습니다. 이들이 죽음에 대해서 담담하게 받아들였다면 같이 배를 탄 요나와 함께 죽었으면 죽었지 산 사람을 바다에 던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자신들이 죽는다고 생각하니까는 무섭고 떨리고 공포가 몰려왔습니다. 다른 사람을 희생양 삼아서라도 살 수만 있으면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은 요나를 바다에 던지기로 결정합니다. 이들은 그래도 두려웠습니다. 자신들의 한 행위가 사람을 죽이는 살인죄에 해당하는 행위다 하는 걸 너무도 분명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배에 탄 사람들은 신에게 살인의 죄를 묻지 말아달라, 그렇게 기도까지 합니다.
종교를 가지지 않은 사람들에게 죽음은 이렇게 두렵고 공포입니다. 죽음 후의 세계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배에 탄 사람들은 비종교인, 비신앙인으로서 죽음이란 알 수 없는 사건, 생명의 단절, 생명의 파기로 보았습니다. 그러기에 죽지 않으려고 버둥거리고 있는 거죠. 저와 여러분에게 중요한 것은 비종교인의 죽음관도 아니고 유대교의 죽음관도 아니고 기독교의 죽음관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이게 저와 여러분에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청년 시절에 그 남한산성에 있던 육군교도소의 간수로 군대 생활을 했던 형과 참 잘 지낸 적이 있습니다. 이분은 육군교도소에서 사형수를 담당하는 군인 간수였습니다. 많은 사형수들이 사형장으로 가는 모습을 본 이분의 증언에 따르면 사형수들은 형장으로 끌려가면서 누구라도 공포의 반응을 보인다고 합니다. 어떤 사형수는 가지 않겠노라고 온 힘을 다해 저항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상당히 강한 채 했던 사형수도 사형당하는 그날 사형장에 가는 모습은 공포에 가득 차서 체험한 채 할 수 없이 끌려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가끔씩 사형장으로 안내하는 간수들이 들어오면 의연하게 이제 때가 되었네요, 갑시다 하고 자발적으로 사형장으로 한 사형수들도 있었다고 해요. 이들은 교도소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회개하고 죽음을 기독교적으로 이해하게 된 사형수들입니다. 죽음을 부활의 과정으로 믿게 된 사형수는 자신의 죄를 눈물로 회개하며 자신의 그 모든 허물을 용서해주는 주님에게로 간다는 확신에 찬 믿음으로 담담하게 사형장으로 가곤 했다, 이런 말을 전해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한 번은 죽습니다. 모든 인간은 죽음 앞에 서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이걸 잊으며 살아가는 거예요. 기독교는 성경에 근거해서 죽음을 이해하게 됩니다. 3차원의 세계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전혀 다른 차원의 세계인 죽음에 대해서 완벽하게 정리하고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성경에 의하면 죽음과 그 이후에 대해서 몇 가지 중요한 점들은 우리가 정리해낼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이제 죽음을 영과 육의 분리로 볼 필요는 없습니다. 보통은 인간이 죽으면 영은 하늘로 가고 육은 흙으로 돌아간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성경에 보면 인간을 영과 육의 결합이다, 이렇게 여러분 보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영과 육의 분리를 죽음으로 보지 않습니다. 신약 성경이 기록될 당시에는요, 인간이란 존재를 영과 육으로 보는 이원론적 세계관이 중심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신약 성경에도 인간을 영과 육으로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영과 육이라는 단어를 신약에서 사용은 하지만 이게 여러분 절대적 용어는 아닙니다.
죽음은 부활로 가는 과정인데 인간은 전인으로서 이 과정을 통과하고 전인으로서 부활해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인간은 온전한 존재로 살다가 온전한 존재로 죽고 온전한 존재로 부활에 참여합니다. 두 번째는요, 죽을 때 인간이 완전히 파괴되거나 사라지는 것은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 전인으로 죽는다는 걸 영혼 멸절설이라는 게 있는데 이런 걸로 보아서는 안 됩니다. 사람의 각 개인에게는요, 자신만의 고유한 인격성이 있습니다. 이 인격성은 영과 육을 포괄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정체성, 그걸 우리가 인격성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게 죽으면 영과 육이 분리되어서 영만 하나님께 가는 게 아니에요. 그 인간 전체를 대표할 수 있는 인격성으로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갑니다. 우리 한국 교회는 영혼과 육체를 나누는 이원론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장례식에서 고인의 영혼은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갔습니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저는 장례식에서 이런 표현보다는 이제 고인은 하나님 품으로 돌아갔습니다, 이런 표현을 의도적으로 쓰려고 노력합니다. 혹 제가 고인의 영혼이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갔습니다, 이런 표현을 쓴 경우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럴 경우라도 영혼은 육과 분리된 영혼이 아니라 전인으로서의 영혼, 인격성을 가진 온전한 인간을 영혼으로 대신 표현한 겁니다. 인간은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을 가지고 죽음을 맞이하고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적 존재로 죽음 이후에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이 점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돼요. 세 번째는요, 죽음 이후의 세계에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 아래 놓이게 됩니다. 가톨릭은 연옥이라는 중간기 혹은 중간 상태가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교황이 죽더라도, 미안합니다, 교황까지는 그렇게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 그 추기경들이 죽더라도 구원해 주소서 하는 기도를 계속합니다. 우리는 그냥 구원받았다고 믿는데 그 사람들은 구원해 주소서 그렇게 얘기해요. 그 왜냐 그러면은 그 중간에 그 죽으면 중간기 연옥이라는 데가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래요. 이 교리가 틀린지 옳은지는 논쟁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은 산자와 죽은 자의 하나님이십니다. 살아있는 사람이든 죽은 사람이든 모든 사람은 절대자 하나님의 통치 영역 안에 머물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죽으면 끝이지 하는 어리석은 말이나 생각은 하지 마세요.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님을 위해 살고 죽어도 주님을 위해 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살든지 죽든지 주님의 것입니다. 성경은 죽음은 부활의 생명으로 가기 위한 과정이라고 말합니다. 죽음의 문턱을 넘으면 새로운 세계, 영원한 생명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을 묵상하는 사순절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언젠가는 이 땅을 떠나는 날, 죽음을 맞이하는 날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죽음이 곧 희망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죽음은 부활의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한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 사람은 죽음을 이긴 사람입니다. 이 신천지 교주 이만희가 자기를 갖다가 이긴 자라고 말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누구나 죽음을 이긴 사람이고 그리스도인은 누구나 예수님처럼 세상을 이긴 사람입니다. 세상을 이긴 믿음의 용사로 그렇게 자신감 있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 앞에 서서 살아가는 존재이지만은 두렵고 떨리는 존재가 아니라 희망을 가진 존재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돌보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